皆さんこんにちは。 1분日本語の 케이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1분 일본어의 K입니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일본어로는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하죠. 좀 늦은 감이 있는데요. 오늘은 일본 연말 풍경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하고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으니 비교하는 재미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것은요, 송년회인데요. 일본어로는 보넨카이라고 합니다. 일본에도 연말 맞이해서 직장에서 많은 술자리 갖는 문화가 있어요. 물론 이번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아시다시피 감염증 유행하기 때문에 예외이긴 하지만요. 한국하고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한국인들 중에 이 송년회를 망년회라고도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정확히는 송년회가 맞습니다. 이 한자를 보시면 아시지만 이 망년회라는 말은요, 일본식 표현이에요. 이 보넨카이를 한국어로 발음하면 망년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이 망년회라는 단어 대신에 송년회라는 말을 쓰면 어떨까요? 자, 첫 번째는요, 토시코시 소바입니다. 한국어로 직역하면 해넘김 국수라고 <laughs> 해야 될까요? 특히 이제 연말에서 새해로 넘어갈 때 이 먹는 음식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여태까지 아구는 끊어버리고 이제 무병장수하고 또 행운을 드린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 지역에 따라서 이 조리법에도 차이가 있다고 해요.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도 유학 생활 할 때 연말 기분, 새해 기분 내본다고 이 토시코시 소바를 먹은 적이 있어요. 이제 사진에서처럼 이렇게 제대로 차려진 건 아니었고요. 그냥 슈퍼 아니면 편의점에서 컵라면 사서 몇 번 먹어봤는데 외국 생활 한다고 그 기분 낸다는 것을, 기분 내보려고 했지만 이제 썩 유쾌하진 않더라고요. <laughs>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한국에서도 어느 정도 알려진 방송이죠. 홍백가합전입니다. 일본어로는 코하쿠 우타가센이라고 합니다. 자, 매년 12월 31일이 되면 이제 엔에이치케이라는 방송국에서 하는 프로그램으로 이제 홍팀, 백팀 나눠서 가수들이 무대를 펼치고 또 마지막에 어느 팀이 우승했는지 최종 우승팀을 가리는 그런 방송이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새해 맞이 인사도 하고요. 우리나라로 치면 이 팀을 가르는 데 있어서 여기는 홍팀, 백팀이지만 떠오르시죠? 초등학교 운동회 때 보면은 뭐 청군 백군, 청팀 백팀, 지금도 그렇게 나눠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떠올리면 되실 것 같고, 뭐 연말 방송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뭐 한국으로 치면 우리나라에서 매년 뭐 가요대상, 연기대상, 뭐 연예대상 이런 거 하잖아요. 뭐 그런 방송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일본인들이 생각하는 연말 하면 가족들과 TV 앞에 모여서 이 홍백가합전이라는 방송을 보는 그런 이미지가 있었다고 해요. 근데 아무래도 시대가 바뀌다 보니까 이 해를 거듭할수록 이 홍백가합전 시청률이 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말하면 가장 대표적인 일본의 방송이기도 합니다. 그걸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참고인데요. NHK가 뭐의 약자인지는 알고 계시나요? 네, 정답은요. 일본 방송협회, 그러니까 일본어로 하면 니혼호소교카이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니홍, 일본의 니홍 해서 N, 방송을 호소할 때 H, 협회, 교카이의 K 해서 NHK, 일본 방송협회의 줄임말이죠. 참고로 그냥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는 복권입니다. 일본어로 복권은 타카라쿠지라고 하고요. 한국과 마찬가지로 여러 종류의 복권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 대표적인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왼쪽 사진에서 보시는 이 넷마츠 잠보라고가 있는데요. 평소 복권을 구입하지 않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연말에는 이 복권을 많이 구입합니다. 이유는요, 당첨금이 <laughs> 가장 커요. 예. 특이한 점은요, 이 바로 다음에 소개드릴 바로 옆에 오른쪽 사진 보시면 로또 세븐이라는 복권이 있거든요. 이 로또 세븐보다도 일본에서는 특이하게 이 넷마츠 잠보, 이 잠보 복권이 되게 인기가 더 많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이 넷마츠 잠보는 예전 주택 복권, 요즘으로 치면은 뭐 연금 복권 같은 이제 숫자가 이미 인쇄된 그런 복권인데 그게 일본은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 신기하죠? 자, 그리고 제가 방금 말한 이 로또 세븐 같은 경우는 한국의 로또와 같습니다. 이제 다른 점이 있다면 이제 세븐, 이 숫자 7에서 보시다시피 7개의 번호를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1번부터 37번의 번호 중에서 7개의 번호를 맞추면 이제 1등에 당첨되는 그런 복권입니다.
여러분, 한국과 일본 복권의 가장 큰 차이점을 아시나요? 한국에서는 1등에 당첨되면 이제 당첨금 불로소득이라 해가지고 당첨금에서도 세금을 떼가잖아요. 하지만 일본은 세금이 전혀 붙지 않습니다. 예를 들자면 제가 예를 들어 100억에 당첨됐다. 한국 같은 경우는 뭐 33점 몇 프로에서 실질적으로 제가 받는 건 60 몇 억이죠. 하지만 일본에서 100억에 당첨됐다 그러면 그대로 100억을 고스란히 받는 거예요. 저는 이런 거는 좀 한국에서도 본받아도 <laughs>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떠셨나요? 연말 모습, 일본의 연말 모습 알아봤는데요. 비슷한 것도 있고 뭐 다른 점도 있고 재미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にします。